오케이.
품이 있군. 품이
소리를 들었나 본데. 루이스는 땄네? 나이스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괜찮아.
품이 있군.
다음 타자 출발. 또 비비러 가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잘 보거라.
아씨, 다 닿는 자리네. 뭐 저기 켜져 있네? 오! 구하러 왔구나, 에바야. 나이스. 다 보인다고? 나한테 한 말인가 저거? 아 미친, 야, 너 미친 새끼인가 이거? 깜짝 놀랐네 씨.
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.
뭔 소리야? 나 아직 살아서 할 게 많다고.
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.
어? 이 좋은 세상 왜 먼저 들려 해?
품이 난 뭘 두려워하는 거지?
공격받고 있습니다.
강루이스구나. 야, 너 좀 뒤에서 때려라, 마. 너무 겹치는데?
뭐든 거슬리는 것.
이미 사라져 있어. 내 잔상이고 그거는. 어, 씨발 뭐야 이거? 와! 뭐가 눌린 거야? 나이스.
공격받고 있습니다.
똑같이
아!
이 판 좀 이상하다, 뭔가. <coughs> 뭔가 이상한데요? 안녕하세요.
자, 지금부터 열을 세게. 그걸로
너무 멀리 간 거 아니냐?
똑같이 돌려주시오. 똑같이 돌려주시오.
뭐야? 뭐야, 씨발. 아, 나 게임 저 희한하네, 진짜 게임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저기를 왜 간 거야? 장갑 하나 더 사야겠다, 이 판.
그걸로
실례했습니다. 아군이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쓸데없이 휩쓸리지 마라.
실례했습니다.
어허, 이리로. 잘 보거라.
와, 씨. 저게 안 맞는다고. 기둥 뒤에 공간 있는데 거의 이 정도면? 아, 공링 찍었으면 맞았을라나? 씨박 존나 아깝네. 방금 진짜 파수꾼 머리카락 다 잘랐다 진짜. 아, 딱 통로로 끌어들인 거 좋았는데. 공각이라 싱글벙글하면서 이 미리 3번 누르고 있었는데 아쉽네.
여기 다시 재미있네. 재미.
아이고.
똑같이 돌려주시오.
나이스.
보시.
<laughs> 도와줘요.
거슬리는 것.
세워.
멋진 기사체제?
아, 너.
이제 안 돼요, 제발. 아이씨, 연다 아이씨. 깝깝하네 그냥. 아. 모자도 사야 될 것 같긴 해요. 지금 고민 중임 안 그래도.
저기 다 지금
아, 나 금음 있었나? 금음부터 쓸 걸 그랬나? 아, 모자 사자 일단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고민을 하면 안 돼. 그냥 사 지금. 내가 딜러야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내가 딜러다.
못 보던 얼굴.
라이언 오늘 안에 잡지 얘들아.
베이게
어이, 돌았나? 빼야겠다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얘 뭐 어디까지 와 얘. 야, 이러면 루이스 각인데.
이걸 제가 먼저 좀 하겠습니다.
아군이
나이스. 아이고. <laughs> 다 맛있네 뭐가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이 판 불안불안하다. 아,
날만 상하겠군.
이 바지는 사야지 그래도. 이 바지 사고. 뭐 물었는데? 뭐냐 그거? 로라스인데? 가줄게. 아, 졌네.
아군이 공격받고
보통은 인도하는 거 이걸 인도하지 않나 보통은? 게이지 채워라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여기까지 잡자잉. 오케이. 자, 오랜만에 보는 번지킬. 어, 뭐야, 물었네? 어떻게 했냐?
화수는 처맞는다고 까마귀 소리 내고 있네. 다 제정신이 아니구나.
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그걸로
그래. 평일 밤에 제정신인 사람이 사이퍼즈를 할 리가 없지.
잘 보거라. 격파이 나이스 더블 킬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똑같이 돌려주마.
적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뭐야, 내가 현상금이었어? <laughs> 아니 그냥 빼! 아니 왜 안 빼는 거야 이거? 빼라고! 아니 씨발 왜 안 빼는 거야? 나이스. 잘 물었다. 3장 가야겠다 이거.
아군이
씨발.
여전히 품격이 떨어지지.
쓰러졌습니다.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거슬리는 것.
아, 이거 안 올라가지? 맞다.
자, 다음.
아차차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용성 떴다! 드래가 조심해라. 너 찍을 수도 있어. 오케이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3장이 맞다.
그걸로
내가 딜량 1등일걸요 지금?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반드시 내가 가야 돼.
누가 재물이 될 텐가?
너무 빠른데. 아, 이거 씨. 모자도 사. 고민하면 안 돼 지금.
그걸로 해.
아, 나 공도 없는데. 나 찾는다. 아이? 굴러 나 찾아 얘들아. 육성 잘 들어간 것 같은데 진짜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굴러를 먼저 때려 그냥. 왜 둘이 죽었냐 우리?
누가 재물이 될 텐가?
거슬리는 것.
꺼져라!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그
버틸 수 있냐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보안.
아, 끊겼다. 버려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게임이 존나 힘드네. 아, 땀 시원하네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어떻게 해야 이길까? 근데 무조건 둘 이상 패야 되는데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바로 이거야.
뭐 나쁘지 않긴 한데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그렇지. 야.
여기서 전투를 끝내겠다.
아, 씨발.
시스템.
야, 저거 왜 못 땄어? 아. 아이씨, 왜 쳤어? 아니, 치고 왜 또 앞 갔어? 이거 그냥 여기를 봐!
자, 보여?
아, 왜 거기서 눕는 거야?
잠깐 나 좀 보세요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알아서 하겠지 뒤에. 와, 이게 씨발 희한하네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이길 수 있나 이거?
꿈일 때
왜 난 목걸이를 사면 안 될 것 같지? 목걸이 사면 질 것 같은데? 야, 용성 조심해라! 떴다! 미친놈 이거 기상창을 막아! 오케이. 반피 되니까 딱 생각나네. 이 생각이 이거 저 로라스 미친 새끼였구나 이 생각이 딱 나네.
너 이래 안타깝게도
쫓아가! 그렇지.
그래.
나이스, 잘 찔렀다. 보내줄게! 얘를 잡아야 돼 반드시!
잠깐 나갔다 왔는데 이게 무슨 일이지?
오케이. 아, 이겼다. 존나 힘들었어.
기세를
아이고, 10만원 뭐야. 아유, 맹수님. 아니, 나 저렇게 말 쓰는 걸 거의 처음 보는데? 아니, 뭐 몇 번은 있긴 했지만 좀 드문 날이구만. 아유.
아군이 공격 중입니다.
아니, 10만원이나 주신다고? 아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조한의 파카 맹수님. 아유, 진짜 이 판 진짜 어지러웠어요. 아, 그냥 판 내내 그냥 게임이 웃기네 그냥.
덜 맞는 사람이.
I've been down this road before. I'll give my all and settle the score. I know the battle's mine. I stand alone. I'm never gonna change my way. Don't give a fuck about whoever stands in my way. Don't give a fuck. I cut the deck my own way. I won't lie. I'll make a revolution. Back down. You're already broken.